소스가 생명이야.
개맛인데 맞아.
조금만 기다려보지.
딸기 요거트가 신의 한 수네. 나머지도.
이거 먹자.
뭔데요? 맛있어요?
이게 맛있는 거지.
어.
맛있는 거야, 동기야?
어, 맛있어.
그래.
존맛해.
이걸로?
너는?
아니, 뭐 빵 아니면 밥.
밥.
밥, 밥, 바이.
바이.
아니, 뭐.
글쎄. 소스가 생명이야.
이거 짱, 짱맛 소스.
어. 핫소스 뿌려주세요.
아야, 너무 많아.
매운 거 좋아해.
아.
이만큼.
아니, 불과 세 시간 전에 이거 먹었는데 아침으로.
여기 와서? 아, 진짜?
아, 여기 아침도 해?
음. 음.
맛있지?
진짜 맛있다. 돼지고기야?
소.
아, 소야. 존맛탱.
그지?
이거 이름이 뭔데?
존맛해.
<laughs> 이 요리 이름 뭐야?
존마탱으로 하자.
<laughs> 아니, 이 캄보디아 요리 이름이 있잖아. 여기 와서 시켜 먹고 싶을 수 있잖아요.
고집쟁이.
메뉴판 보세요.
<laughs> 개, 개빡친.
그림 나와요.
개빡치게 하지 마요. 야, 이게 삼천 원? 삼 불. 합류한다고. 나 또 올 것 같아.
여기가 진짜 제일 맛있.
이동규 사장님 맛있게 먹었습니다.
재밌게 하세요. 뽀뽀 주세요.
싫어연.
뽀뽀 좀 주세요.
싫어연.
빠잉. 그럼 twenty thousand. 그럼 이만.
우와, 신기해.
우와.
점점 동그래져? 언니가 알아봤구나, 진짜 이팅하는 거. 우와.
요즘에 일이
와, 진짜 뜨겁다.
아,
គាត់មកមុនមែនបង បងស្រីមកមុនបងតែយកប៉ុន្មានពីរដែរចឹងទាំងអស់បួនហើយបង
អត់ទេបងស្រី ទឹកទឹកអស់
គាត់នេះយកតែមួយ
오늘 안 먹은 거 먹어야지.
나? 나 그래도 맛있는 거 많이 먹었는데.
몰라, 큰 타워 가볼까?
킹타워?
캄보디아에서 제일 큰 타워?
거기 어디야?
근처에.
오픈.
아, 이 근처에 그거 있다. 아, 개맛있는 데 가자. 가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자색 고구마 맛 먹어볼게요. 잠깐만요. 자색 고구마 맛. 멈춰주세요.
드셔주세요.
음!
맛있어?
음.
그래? 그랬나?
찹쌀 도넛 맛.
먹어봐.
근데 설탕을 뿌렸으면 좋겠어. 너는? 넌 설탕 안 뿌린 건 좋아하지?
음. 안 뿌리는 게 더 맛있겠다.
응. 여보, 자색 고구마 맛 먹었어? 아니면 그냥 먹었어?
근데 이거 고구마 맛이다, 그냥.
응. 신기해. 엄청 바삭하다. 이게 얼마야?
이게 삼천 원.
천...
한 팔백 원?
아, 팔백 원?
팔구백 원?
음.
휴게소에 팔 것 같은 느낌. 그죠?
음. 근데 바삭바삭 맛있어요. 근데 약간 목마르죠?
음, 가서 나는 맥주 한 잔 때리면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여보, 근데 이거 진짜 약간 튀겼지만 건강한 맛이다, 그지?
어, 하나 더 갔어야 되나?
아니에요?
맞아요.
이제 꺼야 돼요. 왜냐면 일본 식당 가서 다 시켜.
고양아.
불러야 돼. 찍고 있어요? 고영희 씨. 가지마, 가지마. 안 도망가는 고양이도 있는데. 봐봐. 와.
이렇게. 이쁘다.
그냥 여기서 싸우고 가성비 끝이에요. 그냥 끝장나요. 돈가스도 있어요.
저는 소바 먹고 싶어요. 차가운 거. 여보는?
치킨 카츠모이, 핫칠리 모이, 치킨 남반, 어, 드랍 비어, 뭐야, 드랍 비어 모이, 아위 떡이에요. 딱, 마, 딱딱.
저분이 생선을 먹고 있대. 이게 개냥이야? 저, 저, 저 이거 배고픈가 봐.
이거 기름기인데?
괜찮은가? 배고프대. 그래도 하나 주자. 휴지로 좀 닦아줘야 되나?
아니, 기다렸다가 우리 매년 주는 게 어때? 살코기라도.
그래? 응?
조금만 기다려보자.
조금 기다릴 수 있어? 우리 거 나오면 줄게.
야, 이 누나 고양이 알레르기 있어.
알았어.
일로 와, 나한테 와. 남자구나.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laughs> 조금 기다리면 줄게. 배고프구나. 알았어. 음, 조금만 기다려봐. 밥 줄게.
목마른 사슴씨.
응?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뭐 주는 줄 알고.
부르지 마, 여보. 알레르기 올라오잖아. 크게 올라오면 어떻게 할 거야, 여보. 나중에 사건 터져도 나한테 그러지 마, 여보. 나 마음, 마음 아프게 하지 마.
왜요?
마음이 아프잖아. 어머니 얼마나 걱정하시.
근데 그거 줘도 되나? 왜 고기만 줘야 돼?
응, 고기야.
맛있어?
엠빵이다.
<laughs> 고양이는 육식이래. 조금 더 줘, 여보.
응, 준비하고.
발, 발랐어? 잘했, 잘했다, 잘했다.
짱, 짱게 다 빼고 있어. 짱게 다 빼고 있어.
잘했어. 거의 어미의 마음 달래. 아이고, 맛있어.
엠빵이야.
양양이 하나 주고
아, 꼴찌.
더 달래. 하나만 더 줘.
야, 형 먹을 거 없, 없는데 준다.
하나만 더 줘. 기다려.
겁나 오네, 이 새끼. <laughs> 기다려.
자루소바.
준대. 조금만 기다려. 짠기 빼고 먹어야 돼.
앉아. <laughs> 기다려.
<laughs> 손.
<laughs>
얼리 주지 마, 여보. 아이고, 맛있다.
급하게 먹어. 천천히 좀 먹지.
그니까. 무, 물을 주면 좋은데. 고양이들은 또 물을 꼭 먹어야 되나 봐.
주인 있는 거 아니지?
야, 너 다 먹었어? 또 달래. 며칠 밥을 못 먹었나? 먹어.
아니. 얼마나 맛있겠냐 근데 생닭고기.
넌 걸리지 좀 마, 여보.
와 진짜 근데 방금 호랑이가 보였어.
<laughs> 아니, 다 먹었어.
자세 딱 잡는데 호랑이가 보였어. 뭐야?
야, 먹방이야?
애기 뱉나?
그런가? 진짜 잘 먹어야 되는데, 그럼. 야, 너 또야? 야, 너 이거 돈가스 다 먹을 거야? 자, 우리 먹을게, 이제. 음! 음! 먹어. 좀 맛대.
맛있어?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그지?
음.
준비됐어? 여보, 여보, 준비됐지? 빨리, 빨리, 빨리. 저 사람한테 물어봐. 생선 고양이 줘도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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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민트라이. 아이스마? <laughs> 음.
매워?
다 먹어.
아, 그래도 줘.
저 야채 야채.
아, 아, 그래도 줘.
아, 어이데?
예.
아, 껍질밖에 없대.
그래도 생선이잖아. 먹어.
예.
생선.
어, 꼰지란.
오큰. 먹어? 먹는다. <gasps> 제발.
이거 되게 맛있어.
아이고, 잘 먹는다. 마음이 뿌듯하다.
저 근데 세상에 제일 짠데.
근데 원래 고양이들 안 짠 생선을 먹나? 바다 생선은? 막 잡아먹잖아. 근데 얘네 물을 어디서 먹지? 와, 돈까스 맛있다. 여보.
사천사백 원. 등심 돈가스 사천사백 원.
초점을 잡고 있어? 됐다.
얘 배부르다 이제 안 온다.
음. <laughs>
아우 졸려, 아우 졸려.
너 이제 졸리지?
가 이제.
아야, 왜 그래?
가.
잔대 이제. 냅둬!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지 마.
<laughs> 자게 냅둬. 쟤 이제 배부르나 봐. 안 울어. 그지?
몇 개 먹었지? 돈가스 두 개랑 생선?
돈까스 세 개 먹었지.
아, 그래? 돈가스 세 개랑 생선?
응, 껍질.
그래도 다행이다.
Why?
배가 불렀잖아. 어디 갔어? 갔어?
친구 데려왔다.
진짜 친구 데려왔어?
어.
어디 있어?
여기 있어.
헐, 친구 왔다. 어떡하냐?